오늘은 이 스테비아 씨앗을 채취해 보겠습니다. 씨앗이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이 잘 익은 씨앗을 이렇게 훑으면 됩니다. 이렇게 잘 익은 씨앗을 이렇게 똑 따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줍니다. 이렇게 따서 이렇게 씨앗을 채취한 다음에는 이렇게 오목한 그릇에 이런 식으로 건조시킵니다. 씨앗을 건조시켜야 오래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시키면 됩니다. 이제 이 건조한 씨앗을 파종해 보겠습니다. 파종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상자나 화분이 필요합니다. 이 상자에 이렇게 신문을 깔아서 이 구멍으로 흙이 빠져나오지 않게 해줍니다. 신문을 깔면 배수는 잘 되고 흙은 빠져나오지 않으므로 이렇게 신문을 깔았습니다. 여기다 상토나 모래가 섞인 상토를 붓습니다. 상토를 붓고 흙을 이렇게 골라줍니다. 평평하게 흙을 고른 다음 아까 건조한 이 씨앗을 파종해 보겠습니다. 상자 후에 흙 뿌리기로 살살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뿌린 다음 흙을 약간 덮어도 되고 덮지 않고 요를 살살 눌러서 씨앗을 발아시켜도 됩니다. 또는 이러한 채가 있습니다. 채로 흙을 살살살 뿌려주고 20도에서 25도 되는 장소에 놓고 물을 주며 물이 마르지 않게 스프레이로 자주 수분 보충을 해줍니다. 마르면 씨앗이 발아되지 않습니다. 다음 씨앗이 발아되면 약간 밝은 곳으로 내놓고 굳힙니다.